할렐루야. 여러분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 감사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호와 이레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백십구 편 백십삼 절부터 백이십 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며 말씀을 사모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 전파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보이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사모하는 모든 영혼들은 회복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기를 원합니다. 시편의 이 말씀들을 통해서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깊이 사랑하는 그런 은혜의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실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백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백이십 절까지 꼭 읽어보시고요. 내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두 마음에서 떠나는 걸 말합니다. 여기 시인은 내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미워한다라고 말합니다. 이유가 있겠죠. 다시 말하면 시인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의 마음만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있겠죠. 우리도 처음부터 이렇게 하나의 마음만 가졌겠습니까? 두 마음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수하여 광명 찾자고 말하는데 저도 두 마음을 품을 때가 많습니다. 여전히 그런 삶 속에 넘어지고 일어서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 하나된 마음, 하나님을 향해서 두 마음이 아닌 오직 하나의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그 첫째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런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한다라고 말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한다 그러면 누가 더 이익이 크게 클까요?
체험하지 못한 분들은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아무 덕이 없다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과정들 다 지나갑니다. 두 마음을 품고 있을 때 그런 마음이 나옵니다. 그런데 온전히 사랑하고 이 사랑을 많이 받다 보면 변합니다. 세상에서는 사람은 안 변한다라고 말하죠? 아니요. 신앙은 변화시키는 겁니다. 믿음 없는 자가 믿음 있는 자로, 소망 없던 자에게 소망을 주고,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 세상 사랑밖에 알지 못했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는 더 수준 높고 고차원적인 사랑을 하도록 변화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변화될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듯이 나도 누군가를 사랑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랑이 어떤 것입니까? 백사 절 보세요. 백십사 절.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믿음이, 믿음이 커지고 있죠. 소망은 분명해지고 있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은신처 삼는다는 것은 누군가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믿기 때문입니다. 방패 삼는다는 것, 피한다는 것, 의지하기 때문이죠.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도 누군가에게 은신처가 되고 방패가 되어주고 복음을 전하는 말씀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사랑은 두 마음은 가짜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온전히 하나의 마음, 마음을 얻기 위하여 사랑의 수고를 하고 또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미워합니다. 그 마음에서 두 마음에서 떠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미워하는 것은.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깊은 사랑에 빠지기 위해서 두 마음에서 떠나야 됩니다. 세상에 한 다리, 하나님께 한 다리, 양다리 걸치면 사랑은 절대 깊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사랑이 깊어지기 위해서 하나의, 하나된 마음, 오직 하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은신처 삼아야 됩니다. 방패 삼고 날마다 주의 말씀을 바라본다, 묵상하는 겁니다. 사모하는 겁니다. 그러면 두 마음에서 떠나고 그런 자들과 하나 되지 않고 동무되지 않고 하나님과 깊은 사랑에 빠지는 연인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악에서 떠난 상태예요.
하나의 마음이라는 것은, 자, 또 묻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할 때 내가 더 큰 유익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악에서 떠난 사람과 악을 즐기는 자와 누가 더 유익이겠어요? 정답은 다 아는데 잘 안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악을 즐기는 자가 더 불행한 겁니다. 악에서 떠난 자가 더 행복한 거예요. 왜냐? 이들은, 자, 백십오 절 말씀 보세요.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마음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아멘. 행악하는 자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거 똑같아요. 여러분이 잠을 자는데 맹독을 가진 독사들이 우글우글거리고 그 가운데서 잠을 잔다. 잘 잘 수 있겠습니까? 물론 세상에 이런 일이 가끔 나오긴 합니다. 불행하겠죠. 바퀴벌레만 기어다녀도 얼마나 불행합니까? 행악하는 자들과 하나 되는 것이 이만큼 불행한 거예요. 요즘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불행합니까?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파리 죽이듯이 죽이는지 모르겠어요. 이기영 같은, 예? 고유정 같은 그런 사람들은 왜 그렇게 만들어졌을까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사이코패스를 연구하는 의사가 있었습니다. 미국에. 수년간 그들의 뇌를 조사했는데 그 뇌를 조사하다가 자기 뇌가 궁금했어요. 자기 뇌가. 자기 뇌를 조사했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가 연구했던 그 어떤 사이코패스보다도 더한 사이코패스의 뇌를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자기는 달랐을까? 가만히 생각하고 조사하니까 환경이었답니다. 환경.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신앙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잘 키우면 사이코 같은 그런 뇌를 갖고 태어나도 사람을 살리는 의사가 되는 거예요. 악한 자들과 하나 되지 마십시오. 행악하는 자들은 떠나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말씀, 계명을 지킨다. 파수꾼이 되는 겁니다. 말씀의 파수꾼. 지키는 자는 어떻게 지킬 수 있어요? 잘 알아야 지킬 거 아니에요. 알아야 면장하듯이. 그러니까 말씀을 연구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이 말씀이 그런가 하여 되새김질하고 실천하는.
하나 된 상태입니다. 마음에 빈 공간이 없는 상태예요. 말씀으로 꽉 채워진 상태예요. 마음의 공간이 생기면 악이 들어옵니다. 우리 여러분 사사기 시대 보세요. 모세와 같은 그 시대에 함께했던 지도자들이 있을 때 그들이 마음, 말씀을 떠나지 않죠. 그러나 그런 지도자들이 죽었을 때 이제는 악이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악에서 떠나는 것이 행복입니다. 세 번째, 헛되지 않는 삶이란 것을 안 거예요. 자, 백십육 절로 백이십 절까지입니다. 자, 백십육 절 말씀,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소서. 말씀대로 살면 살고 말씀대로 살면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다는 겁니다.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마음으로 다른 생각하지 않고 투자하는 겁니다. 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죠. 변치 않는 마음, 그런 마음 가지고 자기가 투자하는 데 투자하죠. 사랑도 이런 사람들이 갈취하고 성공도 이런 사람들이 한다고 그러죠. 그러나 세상은 다 이슬 같은 겁니다. 연기 같은 거예요. 말씀을 붙드는 자 살고 그 소망은 부끄럽지 않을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백십칠 절 보세요, 여러분. 나를 붙드소서 그럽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제가 어릴 때 물에 빠진 사람 한번 건진 적이 있어요. 아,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같이 죽는 줄 알았어요. 얼마나 매달린지 여기에 붙든다, 바로 그런 거예요. 결사적으로 다른 마음 품지 않고 매달리는 상태예요. 자, 백십팔 절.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뭐라 했습니까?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를 떠난 자, 말씀을 떠난 자 다 속임수로 살지만 허무한 거예요. 거짓말로 살지만 허무한 거예요. 우리가 저녁에 누웠을 때 평안히 잠을 자고 온종일 말씀을 묵상함으로 샘솟 듯한 그런 영적 기갈이 해결되는 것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질 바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에 붙들린 자가 허무하지 않은 삶을 사는 겁니다. 자, 십, 백십구 절부터 백이십 절 왜 그런가 이유가 나오죠. 왜 허무하지 않은가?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뭐랬습니까? 찌꺼기같이. 이 악인들은 뭐예요? 허무한 인생들이에요. 속임수로 사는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한다. 허무하지 않습니다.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만큼 허무하지 않죠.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이거는 허무한 자들의 두려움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이 다음에 지금 우리가 죄인된 상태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함으로 말씀을 지키고 이 길을 걸어가죠. 장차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이 허무하지 않았던 당당한 삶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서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 하나된 마음을 품은 자, 이제는 두 마음에서 하나된 마음으로 가고 있는 자. 여러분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정금 같은 연단, 정금 같은 믿음, 하나된 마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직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치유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병든 자는 치유되고 병마는 떠나가며 모든 악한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응답되었습니다. 아멘.